자작나무인데 자작나무 안 좋아하는 사람은 없어요. 사진작가들은 누구나 좋아합니다. 그리고 자작나무 찍으러 정말 많이 가요. 저도 이거 러시아 가서 찍어 왔어요. 모스크바요. <laughs> 이거 찍으러 거기까지 간 건 아니고. 근데 마침 지나가다가 이걸 보고 야 무조건 차 세워라. 나 저거 죽어도 찍어야지 되겠다. 그래가지고 달리는 차로 세워놓고는 뛰어내려서 찍었는데, 자, 이 사진은 제가 공모전에 여러 번 내서 여러 번 타먹고 욕 많이 먹었어요. 여러 번 먹었어요. 왜 여러 번 냈냐면 여기 말 집어넣었잖아요. 여기다 누드 집어넣기도 하고 뭐 할머니 넣기도 하고. 제가 오늘 여기 그 익산에서 보내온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. 전화기에 들었는데 이거 뺄 줄 몰라가지고
시간이 있어서.
요거 돌려서 이렇게 쭉 한번 보세요. 사진 보시면. 자, 저런 이제 미약 깎는 할머니인데 두 장이에요. 그거. 폐지 줍는 할머니야. 폐지 줍는 할머니 뭐 아니면 뭐 양산 쏘고 뭐 누가 들어가. 어떤 경우에 뭐가 들어가도 소가 우마차가 들어간다. 여기 아까 지금 말 사진 좋은 거 이렇게 태산 가서 찍어온 거 기가 막힌 사진이 있는데 그 마차가 여기 들어가도 돼요. 나체가 들어가도 되고. 여기 누드 들어가가지고 아마 저 평택에서 동상 받았을 거예요. 동상 받아놓고 욕 바가지로 먹었어요. <laughs> 제가 사진작가협회 법이 있는데 규정이 있는데 규정을 제가 별로 잘 안 지키거든. <laughs> 그래서 욕을 많이 먹어요. 자, 근데 누드가 들어가도 상을 주고 말이 들어가도 주고 소가 들어가도 주고 사람이 들어가도 주고. 왜 줘요? 자작나무가 멋있어서 주는 거죠. 여기 뭐 사람 바뀌었다고 주는 게 아니야. 이게 멋있어서 주는 거예요. 이 자작나무가 소위 말해서 짜임새 있게 잘 짜여있기 때문에. 마침 이 자작나무 내가 왜 좋아했냐면 여기 불이 났어요. 불이 나가지고 다 타가지고 잡스러운 그 가지들이 다 타버리고 그게 오래돼가지고 풀밭이 초록색 풀밭이에요. 이게 다 까만색은 풀밭입니다. 그 배경이 까만데 하얀 자작나무가 쫙 서 있어가지고 이거 참 사진 정말 멋있어요. 그리고 배경이 까마니까 합성하기도 편해요. <laughs> 마음대로 이걸로 이것저것 바꿔서 자꾸 출품하면 할 때마다 상을 주니까 <laughs> 재밌어서 자꾸 내는 거지. <laughs> 자, 여기서 우리는 잘 생각하자고요.
몰랐어요. 시원서서.
주제인 말 때문에 상을 준 게 아니다. 부제인 자작나무 때문에 준 거예요.
작품 제목은 주제로 가요. 뭐 평화라든지 누드가 들어갔으면 뭐 누드라든지 할머니가 들어갔으면 삶이라든지 인생이라든지 주제는 그 주인공한테로 가는데 배경이 좋아서 상을 줬다 이 소리예요. 자, 근데 여기서 배경은 똑같은 무늬가 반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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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는 걸 그거 얘기하려고 그래요. <laughs> 되게 말을 좀 멀리서 돌렸는데 똑같은 무늬, 반복된 무늬, 어떤 무늬가 똑같은 게 계속 가면 예술의 기본이 돼요. 그 아까 여기 저기 뭐야 인체초원이라는 거 여기 잠깐 지나갔는데 이거 지금 세계적인 사진으로 평가받고 있거든요. 여기서 찍은 사진들이 우리 내년 5월 달에 5월 말쯤에 여기 여행 갈 겁니다. 같이 가실 분 같이 가요.
어디예요, 거기?
어디라고요? 러시아.
아니, 아까 자작나무는 러시아고, 아니,
그건 다 두고 인체초원 열어놓고 얘기해야겠다.
요새촌?
어디?
요새촌?
다 똑같으면 어떻게? 요 부분인데 그 이렇게 꼭 사람 인체 여자 중국 일리라는 곳이에요.
인체 완전해. 어디예요, 거기가?
중국에 일리 카자흐스탄 족이 카자오족이 사는 곳인데 중국
카작.
카자흐.
그 천산산맥 안에 예 비경인데 여기 이제 뭐 마을에 살구꽃이 또 5월 말에 가면 기가 막히게 핀대요. 그 다 역광으로 여기 산이 골이 깊기 때문에 역광으로 탁탁 배경 정리가 돼요. 그 요걸 배경 정리해 놓은 게 아까 그런 지역인데
선교사님 카자흐스탄에 있네. 응? 진짜 저거네.
이렇게 생겼어요.
그치?
인제야.
여기 빛 받았을 때 찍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. 그 옛날에는 여기 가는데 갔다 온 사람들이 여기 이거는 중국 작가가 보내왔어요. 이 사람이 안내를 할 겁니다. 여기 그 지역에서 벌써 평생 여기서 이 작업을 해가지고 세계적인 작가로 부상을 했어요. 미타오라는 작가인데 이 작가가 이제 저희를 안내를 하겠다 그래서 제안을
저 김 대표님, 저 말씀 중에 안 되는 조금 더 옆으로 가고 하면은 눈도 덜 상하고, 예, 옆으로 가고 그래.
해서 저희가 가보려고 그래요.
예.
가보려고 그러는데 지금 가격은 한 260만 원 나왔고 5월 말에 출발, 5월 말에 가서 촬영을 해보려고 그래요. 그 지역에 한 8일이나 9일 정도 촬영을 해야지 될 거고, 신강에서 출발해가지고 거기까지 버스로 계속 이동하면서 촬영하고 촬영하고 되돌아오니까 상당히 그 다양한 사진들이 많이 나오죠.
자, 반복된 어떤 형태가 계속 이어지면 좋은 소재가 된다. 보세요, 여기. 이 벽지가 마침 반복, 반복, 반복. 똑같은 형태들이 땅이 쭉쭉쭉쭉 갈라져 있다. 새털구름이 막 나 있다. 다 카메라 들이대요. 본능적으로 이미 다 알고 있어요, 사실은. 반복된 무늬가 좋은 사진을 만들어낸다는 걸 잘 알고 있어요. 바닷가에 기둥들이 쫙 꽂혀 있어. 갈매기들이 쫙 앉아 있어. 그 중에 한 마리가 공중에 딱 날르는 거 찍으면 틀림없이 금상이야. <laughs> 다 앉아 있는 거? 그걸로 끝내도 사진은 돼요. 근데 그 중에 하나의 변화를 좀 주는 게 좋지. 다 있는데 말을 꼭 집어넣어놨잖아요. <laughs> 말을 이거 돈 주고 사서 <laughs> 연출해야 돼요. 요번에 가면 저희가 연출료까지 다 포함해서 가격을 지금 그쪽하고 협상해놨어요. 그쪽에 사람들을 사가지고 저희가 필요할 때마다 배치를 하고 막 먼지도 일으키면서 달리고 뭐 이런 거 연출해야 될 거예요. 그냥 풍경이 좋다 그래가지고 풍경만 찍는 게 아니라 거기에 합당한 걸 뭔가를 포인트로 집어넣는데 쪼르르 갈매기들이 기둥에 다 앉아있다. 한 마리가 딱 나르는 순간에 셔터를 누른다. 그냥 다 앉아있는 것보다 훨씬 가치가 높죠. 그 부분을 우리가 임팩트라 그러고 포인트라 그러기도 하고 저는 충격이라 그래요. 공모전 원리예요. 이번에 어떤 분이 화랑역이라 화랑대역이라 그러대.
예.
아, 정말 멋있는 사진 찍어왔더라고요. 겨울에 눈이 펑펑 쏟아지는데 그 기차를 아예 배치해놨다 그러더만 철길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눈이 펑펑 쏟아지니까 사선구도로 이렇게 그 기차가 아주 그 오래된 느낌의 기차가 딱 서 있는데 뒤에 그 가로수들이 눈이 오니까 사진에서 또 지금 제가 이렇게 시각적인 구성만 얘기를 하는데 composition 외에 perspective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
예, 예.
원근감. 근데 눈이 오니까 그 가로수가 아스라하게 안개 속에 희미하게 보여가지고 원근감이 살아있는 거예요. 아주 멋진 사진이에요. 선의 배치, 점선, 면, 제가 선의 미학이라는 책을 요번에 내가지고 서점에서 지금 잘 팔리고 있어요. 선을 잘 처리한 그런 사진들을, 그런 걸 얘기한 거예요. 지금 선을 얘기하는 거잖아요, 제가. 그 기차역에 철길, 기차, 가로수 이런 것들이 선이 잘 구성돼 있어요. 거기다 눈이랑 분위기까지. 그러니까 사진, 이거는 진짜 사진의 원칙이다, 내가 그랬어, 이 사진은. 근데 공모전 내려면 하나 딱 모자라는 게 있다. 포인트가 없는 거야, 임팩트. 그랬더니 뭐 빨간 레인코트를 입은 사람 우산 씌워가지고 <laughs> 대체해서 다시 찍겠다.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아까 폐지 줍는 노인네가 <laughs> 뭐 리아카를 끌고 지나간다든지 이런 것도 더 좋은 이미지로 나오겠죠. 즉 배경만 가지고도 정말 좋은 사진이에요.
근데 거기에 이제 뭐가 하나 더 들어가는 게 유리한데 저 같으면 주로 이제 그걸 합성해서 썼어요. 사실 따로 찍어가지고 배치해서 촬영하려니까 아주 힘든 점이 많아요. 사실 아까 그 저기 자작나무도 굉장히 멋있지만 그 가다가 갑자기 세웠는데 거기에 누가 들어가게 어떻게 기다리고 어떻게 배치를 할 거야. 그러니까 그냥 찍어놓고 나중에 <laughs> 막 바꿔서 여러 번 냈다가 여러 번 욕먹었어요. <laughs> 그렇게 된 겁니다. 자, 어쨌든 하여간 우리나라도 여기 인제인가 어디 가니까 자작나무 숲 거기 가서 누르니까 그냥 사진 되더만. 원체 그 자작나무 심어 놓으신 분들이 잘 배치해서 심어놨어요. 그래가지고 샷다만 누르면 사진이 나오게끔 잘 돼 있어. 인제인가 홍천인가 어딘가
인제 원대리
원대리 사진이라고.
원대인가 여기.
원대리 수산리.
나 가족들하고 놀러 갔다가 우연히 있다 가족들이 뭐 여기 자작나무 한번 가보지 그래서 들어가 봤는데 깜짝 놀랐어.
원대리는
정말 멋있게 잘 해놨어요. 촬영 한번 가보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. 아까 화랑대역도 굉장히, 굉장히 좋은데 밤에 또 가로등을 켜가지고 더 분위기 있대. 그러니까 좋은 사진이 나오는 장소들인데 좋은 사진이 나오는 장소는 지금 말한 반복된 무늬들이 시각적으로 선들이 사진이 나오게끔 잘 짜여 있어요. 그 복잡한 것 중에서도 반복된 무늬가 있는 거를 반복된 무늬에서 딱 끝나게 딱 잘라내면 똑같은 데 가서 찍어도 훨씬 더 짜임새 있게 보이고 더 내공이 있어 보이잖아요. 반복된 무늬는 꼭 몸에다 아예 배야지 돼 그냥. 여기에 지금 제가 많은 사진을 가져왔는데 가만 보면 어떤 형식으로든지 반복된 무늬들이 잘 이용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여기 있는 사진들을. 한번 돌려보죠 뭐. 돌려본 거예요. 폐지 줍는 할머니를 역광 조명 이렇게 줘가지고 연출해놔도 사진이 좋아요. 왜냐하면 배경 까만데 그 눈을 내리게 해준 것은 눈이 반복된 무늬를 만들어주는 거예요. 훨씬 더 어떤 그 극적인 효과도 주지만 시각적으로도 지금 거기 두 점을 나한테 보내왔더라고요.
전체적.
지금 여기 리허설 일부러 자료사진으로 미리 찍어본 거더라고요. 그 두 점을 여기 넣어놨는데 하나는 눈이 많이 들어온 거고 하나는 눈이 조금 덜 내린 거예요. 그래서 하여간 눈 내리는 장면을 눈 내리는 기계로 사가지고 그렇게 만들었는데 바로 이러한 반복된 형태. 말이 많다. 반복되고 또 말이 그림자가 이것도 포크레인 자국. 가만 들여다보면 어떤 형태든지 반복된 어떤 무늬들이 잘 화면 안에서 구성되게. 황건분할이라고 아마 공부 많이 하셨을 거예요. 황건분할에 입각해가지고 반복된, 그러니까 이 반복된 무늬는 아까